여러분, 어, 음, 저 네일 받았습니다. 뭔가 쌍끔쌍끔 봄이니까 이런 네일을 했고, 그리고 오늘은 바빠요 되게 여러분. 염색도 제가 갈색이어가지고 염색을 까만색으로 하고, 오늘은 선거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투표해야 돼가지고 투표를 합시다 해야 돼서 투표하러 가고 출발! 슝. 우선은 제가 엄마가 미용실 하니까 엄마 미용실에 가려고요. 음. 그리고 야상 아주 아주 편하게. 나나나 신분증 챙겨가야 되지 않나? 지갑, 핸드폰, 출발! 응? Where is my shoes? Um, here. 아, 원래 양말 신고 신어야 되는데 여러분 아시죠? 거울 안 보고 입었는데 괜찮네요. 이렇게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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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니까 출발! 짠! 여러분 요즘에는 이렇게 날씨가 좋잖아요. 그래서 최애곡 노래 추천! 진짜 봄에 너무 어울리는 노래인데 아이유 Blueming. 저작권 때문에 제가 불러드릴게요. 따마 음, <laughs> 부끄럽다. 지안아 냐냐냐. 안녕하세요. 도착. 염색을 해야 돼요. 갈색, 갈색 그죠? 원래 블랙이었는데 갈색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죄송하네요.
봄이야, 염색 정수 사주는 거야?
안 돼.
사온 건지 시킨 건지. 음.
문제가 있구나. 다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볼 때는 또 애 낳고
갈게 엄마.
음.
인사해줘. 바이바이.
작년 혹시 묵던
이쁘다 그쵸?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게 제가 그때 전에 블랙 했었는데 다 빠져가지고 별로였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블랙이 되었다. 이제 투표를 하러 갑시다. 저희는 이렇게 단지 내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하는데 어렵네요.
할까? 투표 잘해야 돼요, 여러분. 그쵸? 그냥 오늘 회사 안 가서 너무 좋다. 끝! 여러분. 음, 오늘 되게 뭔가 음, 중요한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깜짝 놀랄 소식이 있어요. <laughs> 제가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퇴사를 하겠다고 말하는 날입니다. 말을 했어요, 사실은. 근데 저희 그 팀원들, 기획팀 분들한테만 말을 했고 이제 대표님한테 오늘 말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너무 떨리고 에휴. <laughs> 머리가 거의 뭐. 오! 여러분, 저 다이어트 할 거예요. 진짜. 진짜 할 거야. 준비해야겠다. 여러분, 깨 언박싱. 그냥 제가 어제 지나 길거리 가다가 갑자기 산 원피스가 있는데 그거를 보여드리고 오늘 입고 나가려고. 냄새가 나네. 짜잔! 예쁘죠, 여러분? 되게 하늘색인데 약간 실키한 끈나시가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만 원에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 괜찮은데? 하면서 샀어요. <laughs> 지나가다가. 근데 그 냄새 나지? 그럴 땐 드레스 perfume. Good. 그리고 요즘 완전 제가 빠진 게 있는데, 아! 늦었네? 짠! 킹덤, 킹덤. 와, 개꿀잼. 이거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아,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넷플릭스 킹덤 보시나요? 여러분, 어떻게 말하죠? 그러니까 제가 왜 퇴사를 하냐고 하면은 비밀인데요. 원래는 광, 마케팅 쪽에 관심이 있긴 했지만 마케팅 쪽을 배우려고 이 회사에 왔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사람이 욕심이란 게 생기더라고요. 뭔가 어, 내가 마케팅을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분야에서 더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뭔가 제 주변 친구들 보면은 아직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 그 친구들을 보면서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되, 되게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뚜렷하고 뚜렷함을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게 멋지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원래는 회사 다니면서 공부도 좀 하고 그러려고 했었잖아요. 근데 회사가 제가 저번 주에는 평균 한 새벽, <laughs> 새벽에 계속 회사가 끝나서 도저히 저만의 시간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다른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조금이라도 빨리? 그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결심을 했죠, 빠르게. 그래서 끝나 퇴사하고 계획은 아직 뚜렷하진 않은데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분야를 찾고 그 분야를 위한 노력, 그리고 운전면허도 따야 되고 사랑니도 빼, 빼야 되고 바쁩니다. 음, 다른 또 브이로그를 보여드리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어. 너무 걱정, 사실 걱정 기대 약간 그런 반반? 어, 또 이제 나는 어디로 가서 일을 하게 될까라는 그런 기대감도 있고 걱정도 있고. 아, 나가야 되는데 급하게 머리를 자르려고. 어, 머리 기르? 아니다. 아주 티 안 나게 됐다. 시간이 없어요. 아! 어때 아빠? <laughs> 또 엄마 사랑이 앞머리 한 거야? 짧은 거 있잖아.
엄마는 길면 안 어울려.
그래? 엄마 나 퇴사한다고 말했잖아. 아, 말했어 아빠가?
야, 근데 너 다니다 보면 다 힘들어.
다른 데로 가려고 하던 거지.
그래도 너 잘 생각하고 해.
음, 저 콜드브루 아이 하나 주세요. 톨 사이즈라.
감사합니다.
아침 여유. 아침엔 콜드브루죠? 아니 머리가 왜 이래? 십오 분 남았어. 여유롭다. 음, 망고 요구르트. 점심 먹고 나와가지고.
근데 왜 퇴사자 in the house 할 때 막
<laughs> 이거 공차 보여주세요. <laughs>
혼자 하는 겁니까? 진짜.
여러분! 짠! 이거 아침에 먹은 거 아직도 있다. <laughs> 아니 오늘 얘기를 했어요, 대표님이랑. 근데 잘 넘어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스무스하게? 뭐, <laughs> 뭐 언제까지 해라 이건 아닌데 그냥 이제 다음 사람 구할 때까지 최대한 빨리 구해보시겠다 이렇게 하고 다행히 스무스하게 넘어가가지고 다행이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좋아하는 빵집이 있어요. 그 베이글집. 그래서 베이글 먹으러 갈 겁니다. 오랜만에 해 떠 있을 때 퇴근해가지고 이 저녁을 즐겨보려고요. 예.
여러분, 올리브영 왔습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말씀.
어. 그 요거 눈썹 진한 거 사려고. 오, 이거 이쁘다. 역시 다른 게 눈에 보이는구만. 이쁜데? 음. 요거 어때요, 여러분? 아닌가? 음, 너무 갈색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고. 저요? 아, 먼저 하세요. 아직 못 골라가지고. 여기에서 먹고 가려고요. 제가 여기 베이글 되게 좋아해가지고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엄청 덥다 오늘. 여기 베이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날씨가 엄청 더워졌어요. 여유롭다. 빨리 끝나니까 저녁도 먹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완전 뽀송해졌죠, 여러분. 앞머리가 떡졌어. 떡졌어. 옛날에는 떡지는 걸 모르고 살았어요. 너무 건조해가지고. 근데 나이 드니까 이게 머리... 아, 출발을? 일단 먹고 있을 테니까 일로 들렸다 가야죠. 오케이. 짠! 여러분 이것 보세요. 허니 허브 갈릭. 짠. 제가 단골집 많이 없는데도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우유. 오늘 커피를 많이 먹어서 어, 빨대 안 갖고 왔어. 음, 꿀맛이다. 음. 자기 인사해줘. <laughs> 왜 이렇게 어기적거려?
아, 아파.
운동 잘 됐어? 먹어 이거. 다이어트 하나? 저보다 다이어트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
안 먹어?
안 먹어. 이게 탄수화물 아니야?
응.
근데 오늘 탄수화물 안 먹겠어. 오늘
탄수화물 필수야, 필수. <laughs> 무슨 운동했어?
오늘 팔.
팔?
유도만.
아바 바바. 아, 팔뚝이 엄청 더. 어머머머머머.
이건 내 잽도 안.
아니야?
애기 팔, 애기 팔.
애기 팔?
어?
손바닥만 한데 자기?
나 애기 팔이야 아직.
얼마나 두꺼워져야 돼?
이만큼 두꺼워져.
그렇게 두꺼워져서 뭐하게?
<laughs> 몰라.
<laughs> 자기 다른 여자들이 좋아하면 어떡해?
아니야. 일단 아랫배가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
이거 먹어봄? 지구 젤리?
저번에 너가 줬잖아. 나 너가 사서 먹어봤는데.
그랬나? 먹을래?
어. 개 많아.
소리야 천사 아니?
진짜. Korea 최고.
<laughs> 아니 스토리 중독 아니야? 지구젤리 먹방 중.
어?
스토리 하는 거 아니지?
스토리 하는 건데? <laughs>
장난해?
왜, 왜, 왜?
나 못생겨 나오잖아.
아, 제대로, 니 제대로 나오지도 않아, 어차피.
봐봐.
근데, 아, 니 안 나오니까 손밖에 안 나와.
아, 그래? 됐어?
근데, 아, 니 안 나오니까 손밖에 <laughs> 짜증.
<laughs> 그 이게 언니 인성, 인성이야.
근데, 아, 니 안 나오니까 손밖에 내 거. 아, 뭐야, 이거!
지구 젤리 먹방.
영상 없어짐. 울어도 돼?
다시 찍어.
<laughs> 다시 찍어. 아, 미안하다. 영상 없어졌어. 여기.
부메랑이야?
아니? 영상인데?
됐어?
응.
<laughs> 귀엽다, 나. 부메랑이야? 어, 나 너무 귀여운데? 그거 미소 뭐냐?
미친, 존나 어이가 없어.
지구 젤리 먹방. 오, 탱글탱글. 맛있다. 자기 전에 하나씩 먹고 자야 돼요, 여러분. 음.